이화여고 2019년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5번 문제입니다. 네, 보시면은 두 함수 요 각각 1대1 대응이래요. 자, 1, 2, 3은 2, 3, 4로 대응되고 3, 4, 5로 또 이렇게 대응되는 게 각각 F와 G고 F inverse 4가 2가 되니까 이렇게 연결, G가 3이니까 이렇게 연결, 그리고 네, F랑 이제 G 합성 F3이 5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얘도 이 F3이 일단은 2로 가면 안 되죠. 따라서 F3은 3으로 가고 그대로 얘가 5로 대응이 되고 전부 다 1대1 대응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럼 F1은 2가 되고 그럼 G는 3이 일단 되고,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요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봅시다. 자, inverse 4 요거 구하는 거랑 똑같죠. 그러면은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게 G 합성 F의 그래프니까 거꾸로 가게 되는 거 찾아주면 되겠네요. 4에서 거꾸로 가면은 2로 대응이 되더라. 정답은 3번입니다.